안녕하세요, 지앤쿠입니다. 2탄 게임을 해볼게요. 뭔 말이지? 아무나 누르면 되나? 오, 됐다, 됐다. 오케이. 저 오케이 누르는데요? 뭐 한 거예요? 시작! 얘 할래, 얘 할래. 이거 어떻게 해요? 됐다. 중앙레이어. 결정. 나 빼고 아까 다 결정했었구나. 아, 뭐야? 나만 피가 빨리 찬다? 어? 얘는 안 바뀌는데? 한 킬로 했어. 대답수! 왜 안 돼요? 안 되는데요, 재접속이? 죄송한데 이런 일은 재접속이 안 돼요. 아니, 봐봐요. 이게 안 돼요. 이게. 재접속이 아예 안 되는데요? 이거 재접수 중입니다 나오는데? 이거 내 캐릭터인데? 이거 내 팀, 내 팀, 내 팀 있는 건데? 내 팀. 안 나오는데? 뭐지? 어쨌든 그럼 G, N, 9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이지안으로 삼행시 지, 안, 이, 아이, 안 할래요. 어려워. 아이고, 왜 안 나와.
아, 참. 그럼 나갔다 들어볼게요, 그럼. 네, 다시 왔습니다. 파이어볼. 계정, 루트, 중앙 레이어, 이거 하면 되겠죠? 이거는 취소하고, 다시 결정. <laughs> 이건 있잖아요. 루트 선택은 여기에 클릭하시면 되거든요. 여기를 클릭하시면 되는 거예요. 제 거가 지금 이거거든요. 이게 지금 차오르고 있어요. 다른 건 지금 다 하고 있는데, 근데 이것만 안 바뀐다? 아, 진짜 신기해. 바꿔볼까요? 봐봐요. 또 이것만 안 바꿔요. 네, 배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배틀 레이스가 있고요. 이게 바로 저입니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아니, 아까 안 돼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 새로운 그게 많네. 오케이, 나한테. 애들이 먹다 남은 걸 뺏어 먹는 게 최. 아, 5레벨이다. 아싸. 나 이거 해야지. 내가 이거 할 거야. 오케이, 나 9. 이러면 내가 불리한 거 아닌가? 제가 일단은 이 정도 했거든요. 몽빵! 오케이! 넣었거든요. 아, 안 돼! 안 돼! 얘 누구야? 난천! 난천이 왔네요. 난천이랑 포켓몬이 있나봐요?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거기 변속 에리어야. 안 돼! 쟤 도망간다. 나도 도망가야겠다. 4레벨한테. 안 돼, 우리 팀이 킬했다. 죽었다. 이거 나 왜 이렇게 그게 없어? 스타트 지점으로! 좀 기다리시면 이제 갈 거예요. 포탈이니까. 여기 숨어 있어야지. 너무 무서워. 아, 왜 안 돼?
됐당. 스타트 지점이 가장 많이 채워지는 곳이라. 중앙 루트로 가볼게요. 아이고, 여기 못 가네. 중앙 루트로. 중앙 루트가, 이거 못 보던 일인데, 이거? 많이 업데이트 됐나보다. 지금 9거든요? 많이 오고고고. 뭐야? 여기 있어. 아, 이게 4개 많이 걸리나? 이렇게 잡았고. 저거 뭐야? 이게, 아, 뭐야? 오나 잡아야지. 레벨이 좋아요. 야. 왜? 저 님피하다. 부럽다. 내 최애가 님피한데. 아이, 참. 높다, 높다. 애들 왜 저게 다 모여있는 거야? 미안해! 너크 좀 주거라! 나 왜 근데 이상한 곳으로 갔냐, 아까? 이게 뭐야? 뭔 말이지? 일단은 제가 이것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체력이 너무 없는데? 이것만 올려놓고서 타이틀 전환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아, 나 7개 깎였어. 뭐야, 이걸로 7개 깎였잖아. 아, 짜증나. 애들 체력 더 없는데?
괜찮아. 나 100%니까 이제. 잠깐! 저기에 애가 있어. 여기 말고 좀 더 가면은 여기 18! 안 돼. 이거 여기 있다. 잠복 근무해야지. 여기에 있을 텐데. 어, 뭐야, 위에 있다며? 먹고선 아래로 내려가죠? 애들 없을 때 너무 빠르게. 됐다! 아, 나 벌써 11레벨이야? 어, 뭐야, 이거. 여기에 보스가 있나 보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뭐야, 뭐야, 얘. 아, 얘, 나 체력 깎이잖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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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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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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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체력 깎이지 마라. 나 체력 깎이지 말라. 나 체력 깎이지 마라. 아, 제발, 나 체력 깎이지 말라고! 헐, 대박. 근데 이거 얻을 수 있지? 그러면은, 여기로 쭉쭉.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손 뭐야? 무서운데? 얘 여기로 오게 됐어. 안 돼, 애들 온다! 아, 아! 야, 20개나 깎였어! 19개밖에 안 남았어! 아, 야, 이거 진짜 짜증나네. 아, 얘 혼자, 얘 또야? 아, 진짜 짜증나네, 이거. 얘 또 죽었어. 아, 이거 또 죽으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이리 와봐. 여기가 뭐 먹을 게 많으니까. 유나이트 비즈 바로 쓰면 안 되겠지? 아, 써, 그냥. 뭐 어때? 아, 나 참, 조절을. 에이. 좋네. 오, 드디어! 죄송합니다. 할아버지가 계속 눌러주셔가지고. 쭉 가다 보면은, 왜 여기 애들 많이 모여있어?
야, 나 체력 받는 거 아니지? 저 아래, 라쿠자? 이제 골 넣어도 되나? 헐, 대박. 여기 대박 많이 있네. 아직은 조여다 놓으면 절대 안 돼. 여기 누가 한 명 죽은 것 같다. 뭐야, 쟤 다른 팀이잖아. 무서워 죽겠어, 진짜. 다른 팀 만나면 진짜. 아, 얘 맨 아래에 있네, 이거. 얘가 보스잖아. 반대로 여기 속도, 이동 속도 증가했어. 그러면은 16개? 아, 짜증나네, 이거. 됐다. 오! 한 개밖에 안 남았네, 그럼? 아. 아, 죽었어요! 괜찮아. 18초밖에 안 남았어. 아, 뭐야, 우리 팀 area가 별로 없네? 아니, 우리 팀 area가 여기 있는데, 우리가 보라색이거든. 여기밖에 없어요. 얘네는 요거고. 얘, 어쨌든 우리가 다 이겼다. 얘만 좀 없애주면 되는데. 시합 종료래. 또 여기까지 올라가고, 얘는 여기밖에 안 올라갈 거야. 어, 뭐야? 얘가 이 정도, 우리 팀이 이 정도, 얘가 이 정도야, 이 정도. 안 보이나? 예, 이거, 이게 우리 팀. 다른 팀. 글씨 너무 이상하네요. 우리 팀이 you win, 얘네들이 아웃입니다. 아웃은 아니고, 졌다면 대충. 우리가 승, 얘네가 아웃. 얘가 이 정도인데, 얘가 이 정도거든요? 가장 여기서 잘한 친구는, 봅시다.
얘가 1등이고요. 트레이너. 님피아다, 님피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얘. 얘는 누구야? 몰라요. 얘 여기 79, 여기는 80, 90. 몰라. 이걸로 따지면 내가 1등이고, 얘가 1등이네. 맞나? 너무 좋네요. 배틀레이토. 터치해서 계속. 배틀레이토. 너무 잘했다, 나. 뭐야, 이게? 아, 저장! 저장! 앨범에 저장했습니다. 닫기. 메인은 어디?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해봤는데요. 너무나도 재밌었습니다. 다음에도 또 해보고 싶은데요. 다음에 또 해서 실력을 늘리면서 영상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만나요. 안녕!